네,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팀 돈비의 박요셉 트레이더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MACD divergence를 공유해드려 봤는데요. 아직 MACD 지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이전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전 시간에 배워둔 RSI 지표와 이 MACD 지표를 조합해서 보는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RSI와 MACD 지표는 이전에 이 기본부터 심화적인 내용들까지 업로드를 해둔 상태여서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은 꼭 이전 영상부터 보고 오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RSI와 이 MACD를 조합해서 보기 전에 기본적인 개념을 짚고 넘어가자면, RSI는 가장 대표적인 모멘텀 지표이며 MACD는 대표적인 추세 지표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RSI는 추세 강도와 방향을 알려주면서 이를 통해 현재 주가가 과매도 혹은 과매수인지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이 MACD는 두 이동평균선의 차이를 활용해서요, 이 주가의 추세 전환 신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지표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RSI 그리고 MACD 지표 이전 영상에서 참고 바랄게요. 각각의 지표는 이 매우 효과적이고 많이 조금 사용되는 지표이지만은 이 단점도 있고요. 그 한계점도 존재합니다. 이 RSI 같은 경우에는 추세장에서는 신뢰도가 다소 떨어지고 이 박스권에서 잘 먹히는 반면에 MACD는 추세가 강하게 형성된 구간일수록 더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또한 이 RSI 같은 경우는요, 매매 타이밍을 너무 빨리 잡는 경우가 발생을 하고요. MACD 같은 경우 반대로 매매 타이밍을 한 발짝 늦게 잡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데, 이것들을 이제 보완하기 위해 두 지표를 같이 활용을 하면요, 예측의 정확도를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향상시키기 전에요, 최근에 저희 영상을 보시고 문의나 질문을 어디다가 남겨야 될지 모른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요. 보유 종목이 하락 추세인지 혹은 상승 추세인지 모르겠다, 혹은 지표 영상에 대한 질문들도 다 주셔도 되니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현재가 12월이니까 12 이렇게 답변 주시면은 상황에 맞게 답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말씀드려보자면 현재 화면에 보이는 차트는 이더리움 일봉 차트고요. RSI 그리고 MACD 조합하는 첫 번째 전략은 이중 근거를 파악하고 진입하는 전략입니다. 어떨 때 이중 근거를 파악하고 진입하냐면요, MACD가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 하기 직전에 RSI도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 골든 크로스를 하면 신뢰도가 높은 상승 신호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MACD가 시그널선을 하향 돌파, 이 dead cross하기 직전에 RSI도 시그널선을 하향 돌파, dead cross 하면은 신뢰도가 높은 하락 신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면 그래프 보면요. MACD의 golden cross는 9월 22일 날 나오고 RSI golden cross는 9월 21일 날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화면 보이는 것처럼 여기 그리고 요 부분 이렇게 각자 하루 차이긴 하지만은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만약 MACD 신호가 나오기까지 기다렸다라고 하면요, 22일 날에 큰 양봉을 못 먹었을 거예요. 요거를 못 먹었을 것이고 RSI만 보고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신뢰도가 떨어집니다. 하지만 RSI 신호를 확인한 후에 이 MACD의 추세가 golden cross를 내기 직전이라고 판단된다면 좀 더 일찍 안전하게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봤고, 두 번째 전략은요, 우리가 가지고 있던 포지션을 더 길게 볼지 아니면 철회를 할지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더리움 일봉 차트고요. MACD 신호가 나온 후에 가까운 시일 내에 RSI 신호가 반대로 나오면 포지션을 정리를 한다. 이 말씀이거든요. 어떤 말이냐면은 여기서 우리가 MACD에서 dead cross가 나왔어요. 근데 dead cross가 나왔는데 여기 보면은 바로 RSI가 반대로 움직이면서 여기는 dead cross인데 여기는 golden cross를 뜻하고 있으니까 요럴 때는 우리가 재빠르게 정리를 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정리를 안 했다면은 숏 포지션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조금 끔찍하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MACD를 보고 들어갔을 때 RSI가 반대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포지션을 철회를 한다. 이런 신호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MACD dead cross가 나타나고 이틀 뒤에 RSI golden cross가 나타난 것으로 보이죠. 지금 현재 일봉 차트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MACD 매도 신호에서 숏 포지션을 잡았다라고 하더라도 RSI 매수 신호가 나오면은 포지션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개인적으로 조금 추세장에 저도 많이 좀 사용하는 전략이긴 한데요. 추세의 강화를 알 수가 있는 전략인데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이더리움 일봉 차트 예시로 가져와 봤고요.
MACD 히스토그램이 양의 retesting을 보이고 RSI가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를 하면은 높은 확률로 급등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MACD 히스토그램이 음의 retesting을 보이고 RSI 시그널선을 하향 돌파한다면 높은 확률로 급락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 그래프에서, 이 화면 그래프에서 보시면요, MACD의 음의 retesting 구간과 RSI dead cross가 거의 동시에 일어난 뒤에 이더리움 가격이 이전 하락 파동보다 더 강하게 하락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etesting 나오면서 같이 이렇게 돌파가 나오니까 강하게 하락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 포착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추세 강화, 그리고 뭐 이중 근거, 그리고 포지션 철회, 이렇게 세 가지 전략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은 이렇게 RSI하고 그 다음에 MACD를 조합하는 전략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 영상은 조금 다른 영상보다 비교적 짧은 영상인데 지금 요 영상만 보신다라고 하면은 절대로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전에 제가 올려놨던 RSI 지표와 MACD 지표 영상을 보시고 이 영상을 꼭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요, 추세장 말고 횡보장에 쓰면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는 지표인 stochastic 지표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생각입니다. 이 stochastic은요, 제가 앞전에 우리가 추세 강도를 확인할 수가 있는 ADX 지표 설명에 대해서 말씀드렸다시피 ADX 지표가 20 이하일 때, 즉 이 횡보를 뜻하니까 그때 쓰면은 굉장히 좋겠죠. 아무튼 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고, 이번 영상에서는 최대한 이 복잡한 내용들은 다 생략을 하고요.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말씀드려 봤는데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시는 거 남겨주시면요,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박요셉 트레이더였습니다.